두준이한테는 제가 개인적으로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춤적인 면에서 욕심이 많아가지고 아, 춤은 내가 절대 지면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마음을 굉장히 단단하게 먹고 미션에 임했는데 저 혼자서 일 분 삼십 초를 짜긴 사실 무리거든요. 그래서 요섭이가, 요섭, 두준이는 안무를 짜진 않았는데 요섭이가 안무를 짜서 이렇게 하자 이건 어때 라고 보여주면 제가 보고 아쉽고 아, 이거는 바꿨으면 좋겠다는 부분이 요섭이가 짠 부분 중에서 굉장히 많았어요, 은근히. 그래서 머리싸움에서 짠 안무를 제가 그래 좋다 뭐 하고 했어야 됐는데 제가 좀 생각이 짧아서 요섭이한테 어, 요섭이가 짠 걸 제가 많이 바꿔, 바꿨었거든요. 그게 제가 그냥 한순간 잠깐의 욕심 때문이었던 것 같고, 음, 눈앞의 승패 때문에 여하튼간 요섭아, 음, 다른 마음보다 무조건 이기면 좋은 거니까 미션이기 때문에 이겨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마음 상하고 기분 상했다면, 어, 정말 미안하고 나도 이번 미션 통해서 다시 깨달은 것도 많고 느낀 것도 많으니, 많았어. 그리고 다음부터는 내가 그러지 않을게. <laughs> 미안해.